자, 먼저 어, 활동기준 원가 계산이 어, 도입된 배경을 좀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볼게요. 예전에 예전에 처음 노동 집약적인 생산 환경을 가정했을 때 우리가 제조 원가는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. 재료비, 노무비, 제조 간접비. 자, 이 중에 자, 제조 원가의 비중을 보면 재료비 비중이 가장 크고, 그 다음에 노동 집약적인 환경이다 보니까 노무비가 상당히 크다라는 거죠. 제조 간접비는 이제 거의 없는 거죠. 그렇죠? 자, 이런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얼마 안 되는 제조 간접비를 나눌 때 무슨 기준 나눠준 거예요? 이걸로 나눠준 거라고. 이해되세요? 근데 자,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뭘로 바뀌어요? 공장 자동화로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, 원자재 자체는 큰 차이가 없겠죠. 원래 재료는 있어야 되는 거니까. 대신 어떤 변화가 있어요? 자, 노무비는 상당히 줄어들고 거의 다 공장 자동화더라. 즉 공통비 비중이 늘어난 거죠. 그러면 요때에 대해서도 이렇게 늘어난 제조간접비를 얘로 나눠주면 되겠어요? 안 되죠. 그래서 이제 개별 원가 계산은 주로 어떤 식으로 발달이 됐냐면 이 공통비 배부에 따라 발달이 됐는데, 요때는 어떤 방식을 썼을까? 전체 배부를 했겠죠. 그쵸? 자, 시간이 지나면서 공통비가 늘어나니까 이제 부문별 배부를 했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는 거죠? 어, A, B, C 다 이해하면 돼요. 그쵸? 그러면 A, B, C라는 게 뭐예요? 도입되는 배경이 어, 공통비 비중이 늘어났으니까 좀 더 정확하게 배부해야 된다라는 거죠. 그쵸? 음. 자, 또 하나 사례 이제. 음. 요거는 이제 제가 가끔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, 말씀드리는 건데, 편하게 한번 들어보세요. 편하게. 어, 어떤 어, 아버지가 있어요. 아버지가 아버지가 있는데 어, 아들이 두 명 있어요. 여덟 살짜리가 하나 있고 어, 두 살짜리가 하나 있다라고 할게요.
그러니까 아버지가 생각하기에 어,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불렀습니다. 너네들, 내가 앞으로 너네들 어, 이렇게 키우면서 들어간 돈을 다 집계해가지고 나중에 너네 청구할 거야. 돈 많이 벌면 갚으라고 할게요. 어? 그러면 현재까지 일단 들어간 돈을 집계해 보니까 어, 삼백 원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이 삼백 원을 어떻게 쪼개주면 될까요? 공통원가는 삼백 원, 배부 대상은 여덟 살, 두 살, 배부 기준 뭘로 해야 돼요? 어? 나이로 하기, 나이로. 어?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제? 자, 총 삼백 원 나누기 총 열 살이니까 나누면 한 살당 얼마씩이에요? 삼십 원씩이니까 여덟 살이면은 이백사십 원, 음, 육십 원이 되겠죠? 그렇죠? 음, 이게 원가 계산은 똑같잖아요. 자, 근데 자, 여덟 살짜리가 봤을 때 뭔가 좀 배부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. 아버지한테 물어봤어요. 아버지, 이 삼백 원이 어, 왜 발생이 됐는지 좀 분석을 합시다. 보니까 자, 삼백 원 중 백 원은 자, 이름 지을 때 들어간 비용이에요. 작명할 때. 그리고 어, 추가 백 원은 식비. 그리고 어, 추가 백 원은 병원비라고 할게요. 자, 우리는 그 요 금액을 각각 여덟 살짜리 형하고 두 살짜리 동생한테 배부를 해야 돼요. 자, 먼저 자, 요 이름 지을 때 들어가는 비용 백 원 어떻게 쪼개줘야 돼요? 팔 대 이로? 아니죠. 이름은 한 번씩밖에 안 지었잖아요. 그쵸? 얼마씩? 예, 오십 원, 오십 원 한다라는 거죠. 식비는 당연히 뭐, 어, 나이 순대로 소비가 됐겠죠? 그러면은 팔 대 이니까 팔십 원, 이십 원이 되고, 병원비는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우리 의료보험증 보니까 얘는 한 번도 안 갔어. 다 애가 갔네. 그러면 결국 각각 얼마씩 소비한 거예요? 여덟 살짜리는 백삼십 원, 얘는 백칠십 원 소비한 거죠. 어떻게 배부하는 게 맞아요? 요게 맞는 거죠? 요게 바로 에이비씨라고 이해하면 돼. 자, 우리는 이건 중요한 거예요. 지금 여덟 살, 두 살이 아니고 A 제품 여덟 개, B 제품 두 개라고 할게요. 우리는 지금까지 공통비를 뭘로 나눴어요? 노동시간, 기계시간 나눈 거 아니에요? 재료비, 농업비. 자, 그렇게 나눴다는 건 뭐냐면 수량 베이스로 나눠버린 거거든. 다.
이해돼요? 이해 보세요. 예. 이렇게 나눠보니까, 나눠보니까 얘는 여덟 개, 얘는 두 개라고 하더라도 얘는 한 개당 원가 얼마예요? 굉장히 작은 거죠? 얘는 한 개당 원가가 굉장히 큰 거예요. 즉, 어, 공장에서 발생한 원가를 보면 대부분이 수량에 따라 발생하는 게 아니고요. 수량과 무관하게 발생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거마저 수량 베이스로 나눠버리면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된다고. 그래서 에이비씨는 뭐냐면은 원가가 발생하는 요인들을 일일이 찾아내 가지고 그거에 따라 쪼개주겠다라는 게 바로 에이비씨입니다. 이해됐어요?